그럼 본격적인 차가운 공허 라준이로 갑시다. 당 보충 한번 해주고. 음, 음, 음. 그거 할 걸 그랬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음, 당 꿀맛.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당 개꿀맛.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참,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아까 본격적이 아니었습니다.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네, 보여드릴게요. 아, 이번에 지금 나갈 필요 없잖아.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오키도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암탑 지어드릴까요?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입구 쪽에 깔 테니, 입구 쪽에 깔 테니까 그냥 입구 쪽에서 그냥 길막하면 되지 않아? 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탱크 올 때쯤에 깨져요. 네, 갈게요, 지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적은 테란이다. 경계해라.
그림자 파스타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샤크 니 나르델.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던던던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우릴 피하지 못할 것이다.
그곳은 소환할 수 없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스카인 것 같아요? 아까 공세 모았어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마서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해방선 오겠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던던던던던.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연구 완료.
그림자 파스트 배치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으로부터 어찌 달아나겠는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어서오세요, 지에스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눈보라는 언제나 극혐이야. 극혐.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어, 이제 아래쪽 바뀌어도 되겠다.
연구 완료.
던던.
그냥 귀한용 암탑입니다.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어디 어디 어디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력장 없이는 안 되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네한테 창 두 번만 써주시면 안 될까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탐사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해방선 극혐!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
지금 있는
주 목표 파괴. 대상을 성공적으로 제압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래는 가지 말자. 아래 가다 병력 잃겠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도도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완료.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어디 못 봤어요. 핑 좀 다시 찍어줘봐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곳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가스는 널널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탐지기가 필요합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잘했다.
해방선 테러입니다.
목표를 제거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연구를 마쳤습니다.
시간 정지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 이건 언제나 정신없어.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깨는 각은 좀 이따 봐야 알아. 지금 보면 몰라. 한 지금 그러니까 여섯 여섯 대 여섯 대에서 두 대 출발할 때가 제일 고비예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이거 지금 삼 대째요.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배틀은 어떻게 한다? 노답이네. 배틀 막을 수 있겠어요?
지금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동맹 기지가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핵 날라온대유.
검을 밝혀라.
핵, 핵, 핵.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날아옵니다. 처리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 업그레이드 완료.
전순이 진짜 문제다, 전순이. 전순을 뺏을까? 그래, 전순 뺏자.
남는 게 자원이니까 잠수를 오면 그냥 잠수를 뺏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동맹이 공격받고 있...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탐사정 일로 왜 왔어? 아, 눈 봐라 좀 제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아마도 수정탑이 더 있어야
암집으로 혼란 걸고 정신지배에서 뺏는다.
수정 핵미사일이 날아옵니다. 처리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나나나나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얘들끼리 싸워.
자신의 그림자로부터 도망갈 수 없듯이 누구도 우리 분노를 피할 수 없다.
내가 막을게. 제가 암집 있으니까. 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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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먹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 공격이 감지됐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안돼, 내 암집 죽었어. 반은 다 그냥 반절은 그냥 집에서 쉬어라. 이번이 고비다. 이번이. 이번에 큰 피해 없이 막으면은 이번에는 이, 깬다. 이번에 큰 피해 없이 막으면은.
업그레이드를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시간 증폭 가동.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뭐 이거 깨고 죽어 니네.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혼돈 혼돈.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해방선 납치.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괴. 목표를 쓰러뜨렸습니다.
깼다, 이건 깼다.
수정탑이 더 필요할 것 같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이건 깼다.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시간 정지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날아옵니다. 처리하실 그곳에 소환할 수 없습니다.
주 목표가 달아나기 직전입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확인 완료. 아주 훌륭한 공격이었습니다.
그곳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군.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자, 이제 시간 정지 걸고서 마지막 열차 그냥 패면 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뭐 왔어요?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
뭐 없는데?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날아옵니다. 처리하십시오.
공사 막 구할게요, 그러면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너무 빨리 쏘다 블랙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창 좀이요. 얼마 꺼놓고 때리자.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블랙홀, 블랙홀. 제제! 음.
목표를 저지했습니다.
보라좀 하자마자 깼네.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히시시시시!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